안녕하세요. 에벤에셀입니다. 오늘 완전 봄날이에요. 여기 저희 아이들 있는 데가 식물 있는 곳이 20도 나갑니다. 아래 하우스, 조그마한 미니 하우스는 30도가 넘더라고요. 자, 이곳에 오면 향기가 정말 향수같이 나요. 요게 그렇습니다. 요게 향기가, 다른 꽃은 향기가 안 나는데 이 빨간색만 향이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오늘 봄날 기념으로 <laughs> 제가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. 향기도 좋고 꽃도 이쁘고 희한한 게요. 이 꽃잎을 보면 프릴이 있어요. 꽃잎 가해가 레이스 다른 것 같습니다. 너무 이뻐요. 이렇게 프릴이 있어요. 너무 이쁜 꽃이고요. 카랑코에는 이게 복합으로 색깔이 있어서 흰색, 핑크색, 연노랑 이렇게 세 가지 꽃이 피더라고요. 그래서 특이해서 한번 들여왔습니다. 그리고 변함없이 기쁨을 주는 <laughs> 이 노란 꽃 너무 이쁘죠? 그 다음에 요거 앵초과인 것 같은 이 꽃 제가 행잉에다가 이렇게 걸어 놓았습니다. 계속 피고 있어요. 이거 좀 보세요. 아우, 귀염귀염해요. 귀염귀염 귀염귀염. 풍로초 제가 겹꽃을 어렵게 어렵게 두 포트를 이렇게 들여왔는데 작년 여름에 풍로초가 다 녹았대요. 긴 장마 속에서. 그래서 매장에도 겹풍로초가 없다고 그러는데 심폴에 들어가니까 딱 한 집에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구매를 했는데 꽃이 폈습니다. 그 다음에 눈꽃 이메리스 눈같이 생겼죠. 밖에가 이렇게 하나 피어 있고 그 안에 또 안쪽에 또 있어요. 굉장히 오래 갑니다, 이 꽃이. 그리고 에셀리아나.
제가 땅에가 붙어가지고 이 꽃 언제 필지 모르겠다고 그랬잖아요. 오늘 오전에만 해도 이렇게 쏙 올라오지 않았거든요. 요거요, 요거. 요 옆에 있는 거, 요거보다 조금 컸어요. 근데 교회 갔다 왔더니 오후 되니까 이렇게 푹 올라와 버렸어요. 이게 꽃대가 많이 올라와서 꽃을 피더라고요. 꽃이 피면 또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 저는 이거 아셀리아나를 처음 켜봐요, 지금. 다육이 콩나물 사장님이 저 주셔가지고 이렇게 키우는데 기대가 됩니다. 이제 동영상에서 많이 보기는 봤는데 내가 키우는 아셀리아나가 꽃이 어떻게 이쁘게 펴줄지. 그다음에 대모로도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이렇게 기쁨을 줍니다. 그 다음에 제라늄, 이거 피면 2달 이상 가는 꽃이에요. 많이 컸죠. 처음에 두 송이 폈을 때 보여드린 것 같은데 이렇게 많이 폈어요. 아직도 필 게 많아요. 아우, 향기. <laughs> 밑에 이것이 다 피면 엄청 커요. 근데 겨울이라 그렇게 크지 않네요. 가을에 폈을 때는 정말 컸어요. 크고 꽃도 오래가고. 제가 삽목해가지고 지금 뿌리 잡았습니다. 다음에 보여드리고 싶은 거, 제가 이거 두 개를 샀는데 이게 흰색 쌀이었던 거예요. 제가 분홍색 쌀이를 산 것 같은데 그거는 잎도 빨간색이거든요. 근데 이렇게 폈습니다. 드디어 이렇게 폈고요. 그 핑크색 쌀이는 돌아가신 것 같아. 너무 이쁘죠? 얘 전부 다 펴주면 진짜 이쁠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한번 구입을 해서 야생화 좋아하신다면 키워가지고 이렇게 꽃이 요 밑에 있죠. 여기까지 맺었어요. 이 흰쌀이가 꽃이 많이 맺는 건가 봐요. 엄청 많이 맺었습니다. 이거 제가 여름엔가 이거 굉장히 많이 잘라줬는데 많이 뻗어요. 뻗으면서 이렇게 새순에서 이렇게 꽃이 나오더라고요. 다시 한번 이 꽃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막 핀 거는 색깔이 진하죠. 좀 된 거는 약하고 너무 이뻐요. 계속 꽃대가 올라옵니다. 자, 그 다음에 제가 오늘 또 한 가지 염좌 엄청 큰 대품인데요. 지난번에도 한번 보여드린 것 같은데 통통한 다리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요 정도예요. 이 주먹으로 한 주먹이 더 돼요. 쥐 반절밖에 안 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큽니다. 그래서 저는 이거를 위에로 크게 위쪽으로 이렇게 좀 수북하게 키우려고 아래를 다 잘라줬어요. 이렇게 다 잘라줬습니다. 요것도 저하고 오랜 세월 같이 했죠. 이렇게 엄청 굵죠. 어우, 다리 엄청 두껍습니다. 이런 가지가 3개인데 3개에서 위에서 또 2개씩 뭐 몇 개씩 많이 뻗었습니다. 이거는 잘라서 그냥 던져놔도 살더라고요. 너무 번식력이 좋아요. 그래서 제가 이 염좌를 엄청 많이 분양을 했습니다. 또 필요하신 분 있으면 퀵 하겠습니다. 저한테 요 꽃이 피는 거라 귀해요. 꽃 피는 게 지금은 이제 화원에 가면 많지만 좀 귀하더라고요. 자, 풍로초가 여기 또 있습니다. 이거는 헛꽃인데 제가 지금 이렇게 다 나눠놨잖아요. 나눠놨는데 근상으로 한번 키워보려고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 제가 분갈이를 했더니 조금 몸살을 합니다, 지금. 그래서 이렇게 했고, 또 요거는 적지만 뿌리를 흙 속에 묻어놨어요. 그래야 이 이제 뿌리가 건강하게 통통하게 크게 잘 성장하기 때문에 이렇게 풍로초를 굉장히 제가 좋아합니다. 여기 꽃 맺은 거 봐요. 너무 귀여워요. 이거는 이 풍로초도 며칠 가는 것 같아요. 꽃이 금방 시들지 않습니다. 장미 핀지 오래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봄날 여러분들에게 꽃으로 인사드렸습니다. 남은 시간도 좋은 시간 보내시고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에벤에셀이었습니다.